떠오르는 스타 임영웅의 미스터트롯 우승의 여세를 몰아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신곡 발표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신곡 국민가요 탄생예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곡 발표 축하하는 의미로 임영웅 삼행시 하고 가실게요. 임영웅은 운을 떼어주세요. 임영웅 신곡 발표 임박. 영, 영원한 국민가요로 남으리. 웅, 웅비하리라 멋진 영웅시대. 임영웅이 받은 우승자 신곡은 조영수 작곡 이제 나만 믿어요입니다. 감성 히어로답게 임영웅에게 잘 어울리는 노래로 기대가 큽니다. 임영웅에게 신곡 발표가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무엇이든 첫 출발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좋은 이미지 형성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셋째, 기선제압으로 힘차게 출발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승승장구의 초석을 마련하는 데 첫 신곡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 가사말이 넘넘 가슴에 와닿습니다. 무얼 믿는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람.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이끈 사람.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임영웅 가수도 신곡받은 소감을 와, 조영수, 김이나와 제 이름 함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진짜 제가 생각했던 가사가 이 곡 안에 다 들어있어요. 진짜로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음악 장르는 팝트로트. 임영웅의 가장 큰 장점인 이야기하듯이 가사 전달하는 능력이 타의 추종이 불허해서 가장 빛날 수 있게 곡을 썼다. 와, 너무 잘한다. 목소리 너무 좋다. 이제 우리 팬들의 관심은 우승 신곡 이제 나만 믿어요가 멋진 국민가요로 탄생할지에 모아져 있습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코로나19 임영웅 댄스로 물리칩시다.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잘하고 계시죠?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3분 아재 유머와 유한도전을 운영하는 꿈꾸세 채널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